안녕하세요. 제시 직거래소입니다. 오늘 소개할 시계는 이렇게 파텍 플립 시계입니다. 엄청나게 화려한 시계이고요. 전체를 살짝 보겠습니다. 모든 곳이 다이아몬드와 18K Y 골드로 되어 있는 파텍 플립 시계인데요. 제 손목 둘레는 18cm이고요. 이렇게 살짝의 여유가 있습니다. 손목 둘레는 20cm 정도 됩니다. 그러면 풀러서 보겠습니다. 먼저 베젤의 사이즈는 이쪽에서 이쪽이 좁은 쪽이 3cm, 위에서 아래가 3.5cm. 그래서 비교적 큰 다이얼을 가지고 있고요. XL 사이즈입니다. 그리고 보시면 다이아몬드가 브레이슬릿에 파텍 필립의 마크가 있고요. 이렇게 모두 다 되어 있습니다. 중요한 점은 이 제품의 모든 다이아몬드는 베젤에도 있죠. 그리고 다이얼에도 있고 12시, 3시, 9시, 6시에는 그린색의 에메랄드가 있는데 모두 애프터 세팅 제품입니다. 하지만 다이얼이 3cm, 3.5cm이기 때문에 크고 아주 예쁘죠. 세팅이 아주 잘 되어 있는 걸알수 있는데요. 비교적 저렴하게, 엄청 비싸지만 비교적 저렴하게 파텍필립의 애프터 세팅 제품을 구매할 수 있는 기회가 되겠습니다. 보시면 파텍필립은 이렇게 사파이어 크리스털 글래스 위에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이 제품은 크라운을 돌려서 시계에 약을 줄수 있는 수동 제품이고요. 이렇게 엄청나게 화려한 시계입니다. 아 그리고 손목 둘레는 약 20cm 정도 되는데요. 살짝의 조정이 가능합니다. 주얼리 클래스프이고 이쪽을 보시면 이렇게 열어서 이중으로 잠금장치가 되어 있고요. 이렇게 해서 이쪽은 가장 작은 손목을 작게 할수 있고요. 좀더 크신 분들은 맨 아래로 내려서 이걸 잠그고, 이렇게 하시면 약간의 틈이 생깁니다. 이와 같이 손목의 둘레를 살짝 늘릴 수 있는 주얼리 클래스프로 되어 있습니다. 아래 더보기를 가시면 구매하실 수 있는 링크를 걸어 드리겠습니다. 제시 직거래소였습니다. 짠!